오늘은 칠십 대에 들어서 땅을 치며 후회하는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칠십 대에 들어 땅을 치고 후회하는 열 가지. 칠십 대에 들어서도 땅을 치며 후회하는 일들이 많을 것 같네요. 여러 가지 이유로 후회를 할 수 있겠지만 아래에는 그 중에서 흔히 있는 열 가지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일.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친 것. 바쁜 삶 속에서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충분히 보내지 못했을 때 후회할 수 있습니다. 이. 건강관리의 소홀. 젊었을 때 건강을 돌보지 않아서 노년에 건강 문제가 생길 경우 후회할 수 있습니다. 삼. 가치 있는 친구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한 것. 소중한 인간관계를 소홀히 하거나 잃어버렸을 때 후회할 수 있습니다. 사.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한 것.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를 키우지 않아서 미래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오. 경제적인 결정. 재무 관리를 소홀히 해서 노후에 어려움을 겪을 경우 후회할 수 있습니다. 육. 사회 참여 부족. 사회에 기여하지 않았거나 자원봉사를 소홀히 한 것에 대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칠. 자신의 꿈을 포기한 것. 어릴 적의 꿈을 이루지 못하거나 포기한 것에 대해 후회할 수 있습니다. 팔. 사랑을 놓친 것. 소중한 사랑을 놓치거나 그를 소홀히 한 것에 대해 후회할 수 있습니다. 구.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한 것. 자신의 가치나 목표에 충실하지 못한 삶을 산 것에 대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십. 자신에 대한 관심 부족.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다른 것들에만 집중했을 때 후회할 수 있습니다. 위의 열 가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친 것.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는 것은 노년의 많은 사람들이 후회하는 주요 사항 중 하나입니다. 이는 여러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 일의 바쁨. 직장이나 사업에 몰두하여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충분히 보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한 업무 환경에서는 업무 우선순위가 가족과의 시간을 밀어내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 생활 양식. 일상생활에서 가족들이 각자의 방향으로 흘러가다 보면 모두가 바빠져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일정이나 취향이 충돌하여 가족 활동이 무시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삼. 테크놀로지 사용. 스마트폰, 텔레비전, 컴퓨터 등 디지털 기기의 보편화로 인해 실제로 함께 있는 시간이지만 화면에만 빠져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제로 가족과 대화하거나 소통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사. 가족 간 의사소통 부족. 가족 구성원들 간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거나 소통 채널이 끊겨 있을 경우 서로의 일정이나 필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오. 우선순위 설정의 실패. 일상에서 긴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들이 가족과의 시간을 밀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가족을 뒷전으로 하고 우선순위를 잘못 설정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런 요인들이 겹쳐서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는 경우 노년이 되어서 이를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친 것에 대해 후회하게 됩니다. 이는 가족과 함께한 시간이 삶의 가장 소중한 부분 중 하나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건강관리의 소홀. 건강관리의 소홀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건강에 대한 소중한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 부족. 건강한 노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바쁜 삶에 쫓겨 운동을 소홀히 하거나 전혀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적절한 식습관. 영양 균형을 고려하지 않는 식습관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섭취, 고지방 또는 고당류 식품의 과다한 섭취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부족. 스트레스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소홀히 하거나 적절한 대처 방법을 찾지 못하는 경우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 의료검진 소홀. 정기적인 의료검진을 소홀히 하거나 무시하는 경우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미리 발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오. 약물 및 음주 남용. 약물 남용 또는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에는 약물 복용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며 음주량 또한 적절히 관리되어야 합니다. 육. 흡연. 흡연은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노년에 흡연을 계속하는 경우 만성 폐쇄성 폐질환, 심장질환 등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건강관리를 소홀히 할 때 노년에 건강 문제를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의료검진 등을 포함한 종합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가치 있는 친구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한 것. 가치 있는 친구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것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소중한 인간관계를 잃게 됩니다. 일. 시간과 거리. 삶의 변화로 인해 친구들 간의 거리가 멀어지거나 서로의 일정이 맞지 않아서 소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주 또는 은퇴 후에는 서로 다른 생활 양식이 생기면서 친구들 간의 소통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의사소통 부족. 서로 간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거나 소통 채널이 끊겨 있는 경우 갈등이나 오해가 쌓여서 관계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은 친구나 가족 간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우선순위 설정. 바쁜 삶 속에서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소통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경우 친구 관계가 소홀히 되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 사. 갈등과 불화. 갈등이나 불화로 인해 친구 관계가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서로의 가치관이나 생각 차이, 상처 주고 받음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 관심 부족. 서로 간의 관심이 부족하거나 소통이 단절되면 서서히 관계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부족하면 친구 관계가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서 가치 있는 친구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 노년이 되어서 이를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를 후회하게 됩니다. 따라서 친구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의 소통과 이해, 시간과 관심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한 것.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는 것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는 것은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미래에 대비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나 지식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일. 시간과 에너지 부족. 바쁜 삶 속에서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업무나 가정의 일로 바쁘게 돌아다니면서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이. 포부의 부재. 자기 개발에 대한 목표나 포부가 부재하는 경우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개발하는 데 무관심해질 수 있습니다. 목표가 없으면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삼. 편안한 존재 상태. 현재의 상황에 만족하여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의욕이나 열정이 부족한 경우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존재 상태에서 나아가려는 의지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배우려는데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자기 개발을 꺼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여 새로운 도전을 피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 인내 부족. 자기 개발은 결과를 얻기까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 이를 인내하고 지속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과를 즉시 얻을 수 없다는 점에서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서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는 경우 노년이 되어서 이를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대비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나 지식을 얻지 못한 것에 대해 후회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목표 설정, 의지 강화, 시간 관리, 불확실성에 대한 대처 등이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결정. 경제적인 결정에 대한 후회는 많은 사람들이 노년에 겪는 일 중 하나입니다. 경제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지 않거나 적절한 계획 없이 소비하는 등의 행동은 미래의 재정적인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점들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예산 관리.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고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매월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여 어디에 돈을 쓰는지 파악하고 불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적립. 비상 상황이나 미래를 위해 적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행 예금, 투자, 연금 등의 방법을 통해 재정적인 안정을 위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삼. 부채 관리. 부채를 감당하기 위해 적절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높은 이자율의 부채는 재정적인 부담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빨리 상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투자. 투자는 재정적인 성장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식, 부동산, 펀드 등 다양한 투자 방법을 고려하여 재무 상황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 보험 가입. 생명보험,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등 적절한 보험에 가입하여 미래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사고나 질병으로 인한 재정적인 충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육. 금융교육. 금융 지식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융 제품에 대한 이해와 재무 상황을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경제적인 결정을 신중하게 내리고 관리함으로써 노년의 재정적인 안정을 확보하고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사회 참여 부족. 사회 참여 부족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사회 참여 부족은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사회와의 연결성을 놓치거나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일. 사회적 고립. 사회적인 활동이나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 사회적 고립에 빠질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교류가 부족하거나 사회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 건강 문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서 사회활동에 참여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신체적인 건강 문제나 정신적인 건강 문제가 사회 참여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 경제적인 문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사회활동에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제약으로 인해 사회적인 모임이나 활동에 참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 문화적 차별. 문화적인 차별로 인해 사회활동에 참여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소수민족이나 이주자 등이 사회적인 차별을 경험하여 사회 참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 성차별. 성에 기반한 차별로 인해 특정 성별의 사람들이 사회활동에 참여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노년 여성들이 사회 참여가 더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서 사회 참여 부족이 발생하는 경우 노년의 일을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인 연결성의 부족으로 인해 후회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회 참여 부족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회 활동에 참여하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지역사회의 자원을 활용하고 다양한 사회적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사회적인 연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꿈을 포기한 것. 자신의 꿈을 포기하는 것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자신의 소망이나 목표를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일. 외부 압력. 가족이나 사회적인 환경에서의 압력으로 인해 자신의 꿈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정이나 경제적인 상황 등으로 인해 다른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자신에 대한 불신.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감이 부족하여 꿈을 이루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도한 자기 비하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꿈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 부적절한 계획. 목표를 이루기 위한 부적절한 계획이나 전략으로 인해 실패를 두려워하여 꿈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실적인 계획이 부족하거나 실행에 옮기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 우선순위 설정. 다른 중요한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여 자신의 꿈을 미뤄두고 결국에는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활의 여러 책임이나 의무로 인해 자신의 꿈을 추구하는 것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오. 환경적 제약. 사회적인 제약이나 환경적인 제약으로 인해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사회적인 제약으로 인해 꿈을 이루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서 자신의 꿈을 포기하는 경우 노년이 되어서 이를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꿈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 후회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힘을 내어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을 놓친 것. 사랑을 놓치는 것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인간관계에서 소중한 경험을 얻지 못하거나 소중한 사랑을 놓치게 됩니다. 일. 과거의 상처. 이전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나 감정적인 부담으로 인해 새로운 사랑을 시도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랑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자존감 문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존감 문제로 인해 사랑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삼. 인간관계의 어려움. 사회적으로 소외되거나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랑을 찾거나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 낙심과 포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랑을 찾는 것에 대한 희망을 잃거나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랑을 찾는 것에 대한 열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 사회적인 압력. 가족이나 주변 사회의 압력으로 인해 적절한 파트너를 찾거나 사랑을 이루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결혼에 대한 사회적인 압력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서 사랑을 놓치는 경우 노년이 되어서 이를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놓친 것에 대해 후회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게 대하고 적절한 시기와 파트너를 찾는 데 두려움을 극복하며 사랑을 이루는 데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한 것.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하는 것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결과로 자신의 가치나 목표에 충실하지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일. 자기 방어 메커니즘. 때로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이나 실수를 인정하기 어렵고 그것을 자기 방어하기 위해 현실을 왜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방어 메커니즘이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한 행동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외부 압력. 주변 환경이나 사회적인 기대에 따라 자신의 가치나 목표를 포기하거나 변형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외부 압력에 따르면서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자아 성장의 부족. 성장과 발전을 위해 자신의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거나 새로운 도전을 피하는 경향이 있는 경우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사. 자기 비하와 자책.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거나 자책하는 경향이 강한 경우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자신의 가치나 능력을 과소평가하거나 자신을 미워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사소한 일에 집중. 때로는 사소한 일에 집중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서 중요한 가치나 목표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쳐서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하는 경우 노년이 되어서 이를 회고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미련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여 자신에게 충실함으로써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관심 부족. 자신에 대한 관심 부족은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지 못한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관심 부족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 바쁜 생활. 현대 사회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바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업무, 가정, 사회활동 등에 투입되면서 자신에게 대한 시간과 관심을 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외부에 집중. 자신보다 외부에 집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나 사회적인 활동에 너무 많은 관심을 기울여서 자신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 자아에 대한 무감각. 자신의 감정이나 욕구를 무시하거나 무감각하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거나 감정적인 자기 이해가 부족한 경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 자기 자아 식별 부족. 자신의 가치나 관심사를 명확하게 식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자신에 대한 목표나 욕구를 설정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 부족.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고 관리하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자신에 대한 관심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자신에 대한 관심 부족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발전시키는 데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에 대한 관심을 기르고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이해하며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돌보는 것이 자기 발전과 행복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